안녕하세요. 파주에서만 사 년차 활동하고 있는 청춘하우징의 신성훈 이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청춘하우징의 박준혁 부장입니다.
응.
최 이사님, 오늘은 어디로 나오셨죠?
야, 민망하다. 방금 얘기했던 걸 또 그대로 얘기해야 되는데, 어, 참 이거를 편집할 때처럼 앞에 걸 끌어다 올 수도 없고.
<laughs>
자, 일단 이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 위해서 다시 입지 설명을 해줘 볼게.
아유. 네.
자, 일단 대중교통 이용할 때 운정역을 이용해야 되는데, 운정역 같은 경우에는 일 점 이 킬로미터 떨어져 있어.
네. 음.
점심시간에 티맵으로 내가 찍어봤더니 사 분 찍혀.
네.
어, 그러니까 아침에 뭐 출근 시간 혹은 퇴근 시간에 뭐 그래도 십 분 안에는 충분히 신호 다 걸린다 하더라도 어, 오고 갈 수 있는 그 정도 거리고, 그 다음에 운정 스타필드, 이제 향후에 오픈하는 스타필드 같은 경우에 찍어봤더니 마찬가지로 일 킬로미터 정도 나와.
네.
어, 그러니까 뭐 낮에 쇼핑하러 간다 그러면 자차 뭐 시동 걸고 뭐 한 오 분 정도면 충분히 가지 않을까 어, 싶고, 그리고 이제 파주에서 가장 큰 상권은 현재는 야당역 앞에 있는 상권이야.
오. 충분하죠. 네.
그렇기 때문에 그 야당역 앞으로 대형 병원, 뭐 마트, 뭐 프랜차이즈 상점들, 영화관 다 있단 말이야.
다 있죠.
어, 거기까지가 이 점 육 킬로미터. 그러니까 차량으로 한 십 분 정도, 뭐 좀 신호 걸리고 밀려도 십오 분 안쪽으로는 어디든 다 갈 수 있는 입지다.
음.
어, 이렇게 말할 수 있지.
아.
음.
자, 구조는 어때요?
구조 같은 경우에는 먼저는 이제 방 세 개 알파룸 포함되어 있는 타입이었다면 여기는 굉장히 넓게 나온 방 세 개짜리 구조야.
네.
욕실 두 개고 당연히.
오. 네.
음.
네.
분양 평형은 사십 점 육구 평. 어, 그러니까 굉장히 넓게 나온 쓰리룸이라고 봐야 돼.
음. 와.
음.
분양가 궁금한데요?
분양가 같은 경우엔 삼억 중반에서 살짝 위. 그러니까 이제는 땅값도 많이 올랐고, 그, 그리고 이제 내가 누차 말하는 건설 원가 엄청 올라갔다 그랬잖아.
음. 네.
그게 다 반영된, 어, 그 반영된 가격이 이렇고, 이게 이제 현실이라고 봐줘야 돼.
그렇네요.
음.
그럼 실종도 중요한데요.
아직 감정 중이야. 아직 감정 중이기 때문에 정확하진 않은데 항상 보수적으로 얘기해야 우리가 실망할 일이 없잖아.
아.
자, 생애 최초 기준 오천만 원인데 이거보단 사실 좀 낮아질 거긴 해.
그렇죠. 그렇죠.
음, 음.
자, 그럼 이러고서 시간이 없어요, 없어요.
없지. 어, 빠르게 내가 집안 내부 꼼꼼하게 안내해줄게. 자, 집 보러 가시죠.
네. 가시죠!
자, 전실 공간부터 내가 안내 도와줄게.
네.
네, 왼편으로 일단 그 위아래로 세 칸씩 총 여섯 칸 신발장 들어와 있고, 가운데는 이렇게 매립 선반 들어와 있어.
네.
그러니까 차키나 뭐 디퓨저 같은 거 올려두면 좋고, 밑으로는 띄운 시공의 간접 조명 이렇게 들어와 있고, 그리고 이쪽으로 일괄소등 스위치가 있는데, 자, 전실 공간이 여기서 끝이 아니고 이쪽까지 있어.
그쵸. 네.
오, 여기 지금 분양 사무실로 쓰고 있기 때문에 좀 잡다한 짐이 있는데 양해를 좀 해줘.
네.
키 큰 신발장 이렇게 세 칸 들어와 있기 때문에 사 인 가족 신발 수납 걱정 없고, 그리고 이렇게 전실 공간에 환기창까지 있기 때문에 습기 관리도 되니까 너무 좋지.
네. 그렇죠.
벽면도 테라조 타일, 바닥도 테라조 타일이야. 그렇기 때문에 눈이 오는 날이나 비가 오는 날에도 미끄럽지 않게 안전하게 이용할 수가 있고, 자, 중문은 블랙프라임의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으로 되어 있어.
이야. 맞아요. 네.
자, 열고 들어왔을 때 음, 첫 번째 방, 어, 모든 옵션은 다 동일해.
들어왔을 때. 오, 첫 번째 방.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 방에서 내가 어, 정확하게 한번 찝어 줄 거고, 우리가 모든 공간마다 레이저 줄자로 실측을 해서 우측 상단에 기재를 해주고 있으니까 본인이 살고 있는 방 크기랑 사이즈 비교해 봐주면 좋겠지?
네. 네. 네.
어. 자, 일단 머리 위로는 엘지 시스템 에어컨이 깔끔하게 빌트인 되어 있고, 무드등 이렇게 간접 조명으로 줬어.
네.
메인 등도 있고, 그치?
네.
그리고 창호 같은 경우엔 정말 몇 년 만에 봤는데 예림이야.
예림이. 예림이! 예림이! 예림이!
어, 예림 창호야.
네.
어, 국산 창호기 때문에 방음, 단열 걱정 없는 건 마찬가지고, 일단 에이에스 걱정이 없지.
네.
어, 중국산 창호가 아니니까 좋다란 얘기고, 자, 벽지는 실크 벽지 썼는데 여기 바닥이 굉장히 이뻐.
그쵸. 네.
어, 신상 강마루인데 이게 습기에 강하고 스크래치에도 강하기 때문에 반려동물 키우시는 분들한테 너무 좋은 어, 바닥 자재인데, 여기는 특이하게 이렇게 문양도 잘 들어와 있어.
너무 이뻐요. 이야. 고급돼.
그치?
음.
그리고 이쪽으로는 와, 시스템장을 이렇게 설치를 해줬는데 거의 뭐 웬만한 안방 사이즈에 들어가는, 좀 오반가?
오.
어쨌든 어, 굉장히 넓게 잘 나왔어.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
그래서 아이방으로 줬을 때 여기 좀 옷에 미친 애를 줘도 좋을 것 같아.
네.
어, 야, 여기서 넘어갈 때까지 옷을 더 사면 걔 이제 내놔야 돼.
<laughs> 네. 네.
그리고 여기는 이제 환기창이 있기 때문에 옷 습기 관리도 너무 잘 될 거고 좋다.
그렇죠.
어, 침대 디피를 퀸 사이즈로 해놨어.
좋아요. 네.
오바지. 어, 어.
매트리스 아직 안 들어왔네요.
그리고 여기는 귀뚜라미 일 등급 보일러 시공을 해놨고, 개별 온도 조절기 이제 정말 중요해. 이제 곧 추워질 거잖아.
네.
요거 꼭 봐야 돼.
맞아요.
자, 이렇게 나왔을 때 바로 옆으로 두 번째 방.
두 번째 방.
어, 두 번째 방, 아우, 채광 좋지.
오. 야.
여기도 사실은 테라스 타입이야.
네.
근데 아직 테라스 공사가 안 됐어.
네.
근데 여기도 디귿자로 둘러지는 굉장히 넓게 나온 테라스니까 테라스 세대 관심 있다 하시는 분은 당연히 유선문의 좋고, 모든 옵션 동일하고 사이즈 참고해봐 주고, 자, 모든 방 공간마다 인터넷 티비 유선 단자 들어와 있기 때문에 아이방으로 줬을 때 컴퓨터 걱정이 없다.
네. 네.
음.
맞아요.
그리고 이제 이 맞은편으로 안방 공간인데, 어, 원래 가구나 이런 게 없으면 좁아 보여.
안방. 오. 맞아요.
어, 이렇게 벽지나 바닥 공사 안 돼 있을 때 더 좁아 보이고. 그러니까 이건 실제 나와봐야 돼.
음. 네.
여기도 사이즈 한번 참고해봐주고 모든 옵션은 다 동일해.
네.
자, 이쪽으로 안방 드레스룸인데 드레스룸이 굉장히 넓게 나왔어. 어, 굉장히 넓게 나왔지.
와. 네.
시스템장 이렇게 기역자로 둘러져 있는데 한 열두 자 정도 나올 거니까 사계절로 수납 걱정이 없고, 환기창도 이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물 먹는 하마도 필요가 없어.
필요 없죠.
근데 전기 콘센트 이쪽에 나와 있으니까 이쪽에다가 스타일러 하나 딱 놔주면 좋을 것 같아.
어. 그치.
나라면 무조건 놔. 어, 그거 안 놓는다 그러면 여기다 뭐 아일랜드 그 장 있잖아, 드레스룸에 들어가는 거, 그런 거 하나 넣어줘도 너무 좋을 것 같고.
무조건이죠. 음. 네. 네.
자, 이제 안방 욕실인데 이쪽 안방 욕실 같은 경우에는 사이즈가 어, 많이 넓진 않아.
어. 맞아요.
근데 아, 전에 타입하고 똑같이 만들어놨지만 여기는 좀 잘못된 게 있다.
네.
이 도기 배치가 잘못됐어.
맞아요. 음.
요게 이쪽에 와야지 내가 샤워를 하더라도 어, 물이 튀어봤자 이 벽면이라 상관이 없는데, 이쪽에서 샤워를 할 때는 바로 이 문이기 때문에 아, 그러면 이제 곰팡이 필까 걱정스럽잖아.
음.
어, 요거는 조금 잘못 시공이 돼 있는 것 같아.
실망이네요. 네.
음. 여기까지만 말할 거야. 카리스마 있게.
<laughs>
어, 건축주가 싫어하겠다.
네.
야, 여기 공용욕실 공간인데 공용욕실은 똑같아.
오, 야.
전에 타입하고 똑같이 잘 나왔고 해바라기 수전 있고 샤워 파티션 있고, 제일 좋은 거는 이렇게 조적 선반을 높이 올려놨어.
네. 네.
근데 이렇게 끝에서 끝까지 해놨기 때문에 뭐 body wash, 샴푸, 린스, 뭐 세안제 다 올려놔도 남아.
음. 네.
어, 굉장히 좋고, 여기 특징은 타일을 굉장히 이쁜 걸 썼어.
맞아요. 네. 맞아요.
그리고 전에 영상에서 좀 눈여겨서 봐주셨는지 모르겠지만 요 정도 사이즈는 나올 때 이 육백에 육백짜리 바닥 타일을 쓸 수 있는 거야.
음.
사실 바닥 타일 같은 경우는 작을수록 좋아. 그래야 구배해 줄 때 편하거든.
그쵸.
그래야 이제 물내림이 좋은데 요 정도 사이즈 나오면 육백에 육백짜리 타일 써도 괜찮을 것 같아. 그리고 도기도 일렬 배치 잘 돼 있고 욕실 청소하기 편하라고 이렇게 청소용 스프레이 건까지 넣어줬고, 음, 좋지.
괜찮다. 네. 잘 나왔네요. 네.
그리고 이제 거실로 나가기 전에 이 공간은 팬트리 공간이야.
오, 팬트리, 어, 아무것도 없네.
어, 어, 아무것도 없어. 여기다 이렇게 시스템 선반 장으로 돌리면 좀 좁아질 것 같고 시스템 선반 놔두고 이용하면 좋을 것 같아.
네. 네. 아, 맞아요.
음. 잘 나왔지 뭐, 이 정도면.
<laughs>
자, 거실이 운동장이야. 사이즈가 미쳤어.
우와. 야, 이거, 야, 엄청 커요.
그치? 정말 크잖아. 일단 가운데는 통창 시공 딱 해줬고, 어, 거실이 넓은 만큼 대용량 시스템 에어컨 넣어줬고, 거실은 또 우물형 천장인데 간접 조명을 싹 돌려놔갖고 어, 분위기 좋아.
<laughs> 네. 네.
그리고 이제 메인 등도 화려한 걸로 이렇게 넣어줬고, 이쪽에 또 창호를 넣어줬기 때문에 환기 걱정이 없다.
맞아요. 네. 아, 이거 좋다.
어, 너무 좋아.
아,
그리고 이쪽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소파홀로 써야겠지, 창이 있으니까.
네.
이 소파홀로 쓸 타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포세린 타일 천이백에 육백짜리, 마찬가지로 아트월도 천이백에 육백짜리 포세린 타일로 이렇게 마감을 해놨는데 굉장히 대리석 느낌 나고 어, 이게 똑같은 포세린 타일이라고 가격이 다 똑같은 게 아니거든.
음, 네.
이렇게 문양이 들어가 있고 얼만큼 자연스럽게 들어가 있느냐에 따라서 가격 차이가 좀 있는데 비싼 거 썼어.
음. 네. 네.
어, 그리고 티비 인터넷 유선 단자 전기 콘센트 이쪽에 있으니까 어, 티비 설치하기에도 좋고, 그치?
네. 네.
그리고 이쪽에 비디오폰 들어와 있고 거실 주방 보일러 컨트롤러, 그 다음에 개별 조명 스위치 이렇게 세분화 해놨지.
네.
자, 이쪽으로는 주방 공간인데 먼저 이제 방 네 개짜리 타입에서는 식탁 자리가 따로 없었단 말이야.
오.
근데 여기는 그냥 세로로 팔 인, 팔 인용 식탁까지 놓을 수 있을 정도로 공간이 굉장히 넓어.
없었죠? 맞아요.
뻘쭘하니까 창도 하나 내놨잖아. 어, 뻘쭘하니까 너무 벽면이 너무 넓어 버리니까.
뻘쭘하니까. 네.
그래서 식탁 자리가 나와 있다는 건 너무 좋다. 온 가족이 얼굴 마주보고 밥을 먹을 수 있으니까 얼마나 좋아?
그쵸.
그치?
야.
그리고 이쪽에 이제 냉장고 자리 맞춤장인데 양문형 냉장고 두 대 들어갈 정도로 사이즈가 넓어.
음. 맞아요.
근데 안 줘.
안 좋아.
어, 이제 많이 올랐다 그랬잖아.
그렇죠.
이제 이게 현실이야, 받아들여. 어, 그 내가 하나만 여기서 잠깐 얘기를 해줘 보자면, 이제 오십 대, 육십 대 되시는 누님, 형님들이 착각하시는 게, 유튜브에는 이제 언제나 이제 신축빌라 검색해보면 집이 많이 나오잖아.
받아들여! 네.
그거 다 팔린 집들이야.
맞아요.
어, 팔렸다고 그 영상을 안 내린단 말이야.
네.
나는 요즘에 막 이 년 전 거, 일 년 전 거 보고 전화 와. 가격은 좋지. 이 년 전에 제일 뭐 비쌌었을 때 가격 보고 문의를 해주니까 얼마나 좋아.
<laughs> 그쵸.
근데 그거 다 팔리고 없는 집이란 말이야.
없는 집이죠.
어, 그러니까 유튜브는 좀 그런 게 있으니까 참고해봐 주고, 일단은 냉장고는 안 줘.
네. 안 좋아.
본인들 거 쓰던 거 갖고 와야 돼. 어, 이렇게 돼 있고, 여기는 다용도실 들어간 쪽인데 이따 설명해주고, 광파오븐 하나 넣어주고, 어, 수납장이 대신 여기는 굉장히 넓고 깊어.
네. 네. 오.
어, 이렇게 넓고 깊게 아래까지 잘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는 메인 화구가 하츠사의 이 구 인덕션 일 구 하이라이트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아쉽지만 가스 배관 공사는 따로 안 되어 있어.
와. 네. 네. 음.
그렇기 때문에 화구는 교체가 안 된다.
안 된다.
어, 그리고 이제 주방 환기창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거실창하고 맞통풍 구조라서 어, 뭐 환기 걱정, 냄새 걱정 없지.
네.
그리고 wide sink bowl 이렇게 넣어줬고, 전기 콘센트도 저쪽에 있기 때문에 뭐 이쪽을 나만의 홈카페로 꾸며놓을 수도 있고, 이 아일랜드 식탁, 조리대 겸 식탁을 크게 해줬으니까 이쪽에다 꾸며놔도 좋을 것 같고, 밑으로는 하부장 공간 있고, 이쪽에 밥솥장 자리 있고, 그리고 이제 다용도실 보여줄 건데, 어, 여기는 슬라이딩 도어로 이렇게 불투명한 유리로 이렇게 돼 있고, 자, 다용도실 굉장히 넓게 잘 나왔어.
네. 맞아요. 네. 네. 음.
자, 다용도실에서 이제 체크해야 될 거, 예, 탄성 코팅 두텁게 돼 있고, 환기창 크게 나와 있고, 그리고 바닥은 타일 마감했고, 이러면 습기 결로 곰팡이 걱정이 없다.
네.
어, 생기더라도 금방 지워줘.
없다. 맞아요.
자, 이쪽에 전기 콘센트 있고, 메인 수전은 이쪽에 있어. 보일러 배관 옆쪽으로.
음. 네.
그러니까 세탁기 쓰던 거 갖고 와야 돼. 왜? 안 주니까.
안 주니까.
어, 이렇게 여기다가 세워놔야 되고, 보조 수전은 여기 청소하느라고 걸레를 좀 넣어놨는데, 어, 이렇게 위치가 좋아.
네. <laughs>
그러니까 밀대걸레 빨기 좋단 얘기야.
네. 맞아요.
이 넓은 집 어떻게 손걸레질해.
그럼요.
또 우리 엄마들은 로봇 청소기 못 믿어.
어, 그 조그만한 게 무슨 어, 걸레질을 하냐고 막 이러더라고.
맞아요.
입주 선물 사주려고 했다가 돈 굳었잖아.
네. 네.
어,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이렇게 돼 있어.
<laughs> 네.
자, 오늘의 집 어떻게 봤어?
오, 쓰리룸인데 어, 널찍널찍하게 정말 잘 나왔어요.
어, 어. 진짜로 뭐, 아우, 나는 애들도 지금 다 뭐 출가시키고 우리 아저씨랑만 둘이 살 건데 넓은 집 필요 없다. 그러면서 싼 집 이제 알아봐 달라고 하는데, 여기는 기본적으로 뭐 없어. 작은 집들이 다 이만씩은 해.
네.
아, 이거는 굉장히 넓게 나왔지만 다 삼십 평 이상이야.
맞아요.
그리고 경험상 집이 좁은 게 문제가 되지 넓은 건 문제가 안 돼. 뭐 청소하기 힘들다 어쩐다 하지만 막상 진짜 좁은 집 보여드리잖아?
그럼요.
그러면 인부천에선 답답하다고 바로 뛰쳐나오신단 말이야.
<laughs>
그리고 파주 집들이 좋아. 어? 인부천에서 뭐 요즘 가격 많이 빠졌다고는 하지만 그 집들 등기를 봐. 어? 주택 등기가 아니야. 주거용 오피스텔 등기야.
맞아요.
얘네는 취등록세가 사 점 육 퍼센트란 말이야. 그러면은 내가 삼억짜리를 사더라도 취등록세가 천만 원이 훌쩍 넘는데, 나야 뭐 내가 처음 살 적에 뭐 현장에서 지원을 해준다고 치지만 내가 되팔 때는 그때 살 사람은 나라에 세금을 천만 원 넘게 내고 싶겠어?
아니죠, 당연히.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거래하기가 힘들어. 이거 내가 시청 앞에서 부동산 십 년 했던 사람인데, 어?
맞아요. 네. <laughs> 그럼요.
얼마나 많이 애를 써봤겠어? 어, 그런 것도 좀 고려를 해줘야 되고, 파주 지역 쪽 특히 이런 현장 같은 경우에는 좀 고즈넉하게 좀, 좀 여유롭게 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오시면 좋을 것 같아.
네.
금액도 삼억 중반에서 살짝 위기 때문에 이제 이게 현실인 거고, 어, 그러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빨리 연락 줘야 되는 게, 이게 지금 한 개 동만 먼저 오픈했잖아.
네. 그렇죠.
그러면은 뭐 집이 많아?
아니죠?
없어. 우리 말고도 여기 촬영할 만한 데선 다 해갔대.
없죠?
어, 그러니까 빠르게 연락 줘.
맞아요. 네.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